안녕하세요. 부동산플렉스 신과장입니다. 와, 요 물건은 진짜 이건 추억의 물건이에요. 십 년 전에 굉장히 많은 투자자들이 들어갔다가 초단타로 막 치고 빠지고 나왔던 그런 물건인데요. 아파트 엄청 많이 나왔었어요, 이 아파트가. 그런데 그때 당시에도 희한했고 지금도 희한한 게 사실 요 주변으로는 뭐가 아무것도 없어요. 고속도로 말고는 아무것도 없고 이제 뭐 오른쪽으로 농공단지 이런 것들이 있긴 한데, 자, 거기에 수요가 지금 이 일 단지, 이 단지, 칠서 에이스 아파트 일 단지, 이 단지를 다 수, 소화할 수 있느냐. 자, 그런데 희한하게 임대는 잘 안 나가는 것 같은데 매매는 정말 잘 돼요. 매매는. 그때도 투자를 하셨던 분들, 수강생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들어가셨다가 나오는 거는 되게 쉽게 빠져나오신 것 같거든요. 금방 팔았어요. 아무튼 그런 특이점이 있는 아파트라는 것을 알려드리면서 물건 소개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물건은 함안 칠서 에이스 아파트라고 하는데요. 칠서 아이씨 가까이 있고 칠원, 이쪽으로는 이제 창원, 딱 보면 이제 뭐 무동지구나 이런 쪽으로 해서 요렇게 올라가시면은 이제 대구까지도 갈 수가 있고요. 가까이서 보시면은 광려천을 가까이 끼고 있으면서 이 단지, 일 단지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런데 요 근처로 뭐 중학교, 초등학교 다 끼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자, 어느 정도 일단 학교는 뭐 고등학교도 있고요. 같이 학교는 괜찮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긴 하네요. 자, 앞으로도 칠원천이 있었고 옆으로도 광려천이 있었던 아파트로서는 이제 주변으로는 다 어쨌든 광뷰가 나오겠죠. 광뷰가 나오고, 자, 복도식 아파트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아파트니까 특별히 문제가 될 거는 전혀 없겠죠. 복도식인 거는 조금 아쉽긴 하지만 계단식이었으면 이 가격에 나오지도 않았겠죠. 자, 그래서 요 물건 같은 경우에는 창원지방법원 마산지원에서 진행하는 이천이십이 타경 십만 사천백칠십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이고요. 소지는 경상남도 함안군 칠서면 무릉리에 위치한 칠서 에이스 아파트입니다. 대지권은 여섯 평, 전용 면적은 열한 평, 감정가는 사천칠백만 원이에요. 자, 사천칠백만 원인데 이게 지금 오백에 삼십 월세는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뭐 대출이 이제 지금 조금 막혀 있긴 하지만 만약에 팔십 퍼센트 대출을 받는다 이러면은 이거 임대 수익률 투자자금 대비해가지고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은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자, 여기서 한 번 더 떨어지면은 그 수익률은 더 극대화가 될 수는 있긴 하겠죠. 그런 부분들도 참고해 보시고요. 건물 대지권 현황 그리고 임차인 현황 아무것도 없습니다. 건물 등기사항을 보시면 특별히 문제가 되는 부분은 전혀 없죠. 미납관리비 있고요. 이천일 년에 입주했습니다. 지금 총 다섯 개 동 사백십오 세대, 주차 대수는 어, 표시가 되어 있지 않지만 앞으로 그냥 도로가에도 이렇게 그냥 막 세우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도시가스, 난방, 전용 면적, 열한 평에 공급 면적이 열다섯 평. 최근에 거래가 되는 걸 보면 그래도 일반 매매가 계속 된다, 되고 있다. 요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달에 뭐 세 건 정도면은 그렇게 많지 않아 라고 할 수 있는데, 거기에는 지금 일, 이 단지, 이 단지는 특히나 삼백 세대, 사백 세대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 정도에서 요 정도 거래라고 하면은 뭐 그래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당장 시세 차익을 보시려면은 어쨌든 한번 유찰을 돼서 조금 저렴하게 들어가시는 게 낫고, 아니면 지금 상황에서 오백삼십이나 삼십오 정도를 받을 수 있다 그러면은 그냥 임대 수익용으로 하나 파킹해 놓는 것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에 대해서 간단하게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채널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거기에 링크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문의를 주시면은 제가 간단한 상담 정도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road view 이런 거 말고 야 신과장 너도 나가가지고 드론도 띄우고 돌아다니면서 구석구석 영상도 좀 찍고 그런 영상을 만들어 봐라 라고 생각하시면은 채널 멤버십이라는 게 있으니까 채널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제가 더 열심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